오늘은 목요일인데 제가 한 끼당 소금
오늘은 목요일인데 <laughs> 제가 한 끼당 소금을 이 그램씩 먹고 있어가지고 소금을 좀 많이 뿌렸죠? 밥 백삼십, 그리고 물, 비타민 이렇게 먹어볼게요. 그거 알아요? 이제 낙지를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게 돼. <laughs> 심지어 이 냄새마저 너무 맛있어. 빨리 내일이 와서 먹고 싶다. 오늘 먹을 아침은 오트밀 낙죽이에요. 여기다가 표고버섯이랑 양배추도 넣었고 오늘도 챙겨 먹는 비타민 그리고 모히또맛 비씨에이에이 먹어볼게요. 유산소 중이에요. 지금은 열 시 삼십사 분이고 저희 센터 마감하고 혼자 유산소 하고 있습니다. 어, 확실히 상체 할 때는 땀이 잘 안 나는데 하체나 이렇게 유산소 할 때는 땀이 그래도 조금 나고 있어가지고 지금 삼십 분째 하고 있고 삼십 분만 더, 아니, 십 분만 더 하고 집에 가서 막식 먹고 잘 겁니다. 오늘까지 지금 대전 원클래식이 정확하게 토, 금, 목, 수, 화, 월, 일, 토, 금, 목. 와, 딱 열일 남았고, 그리고 나와까지는 대략 삼 주 하고 사 일 남았어요. 내일부터는 밥을 백삼십 그램에서 백 그램으로 줄일 예정이고 닭가슴살을 동일하게 먹을 예정입니다. 그러면 안녕. 나도, 나도 머리에 땀이 흐른다. 대박이다. 진짜.
안녕 여러분. 오늘은 시합 육 일 전입니다. 일요일이고, 음, 오늘은 제가 영상을 편집하려고 카페에 갈 거예요. 살 많이 빠졌죠? 계속해서 영상을 업데이트를 못하긴 했는데 살이 많이 빠진, 상, 빠진 상태고, 현재 먹고 있는 밥 양은 백 그램이고 닭가슴살은 백이십 그램 먹고 있어요. 야채랑 소금은 하루에 육 그램, 밥, 물은 삼 리터 넘게 마시고 있어요. 원래 저는 하루에 커피를 두 잔 정도 마셨었는데 요즘은 좀 두 잔 정도 마시면 밤에 잠을 못 자서 한 잔으로 줄였고, 최대한 물이랑 아미노산 많이 마시면서 비씨에이, 에이 많이 마시면서 수분을 많이 섭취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다이어트 막바지가 다가오니까 기운이 많이 없고 배도 많이 고파요. 근데 오늘자 제 몸무게가 오십칠 점 사 킬로그램이에요. 음.
안녕 여러분. 오늘은 어, 원클래식 시합날까지 오 일 남았습니다. 머리가 좀 난리가 났죠? 내일 머리를 자르러 갈 거예요. 비 오는 날인데 왜 이렇게 건조해? 가을이, 가을이라 그런가? 습도가 높은데 내 피부는 건조해. <laughs> 강남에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. 제가 운동을 배우는 선생님이 강남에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 거주하는 곳이 경기도인데도 일하러 운동하러 왔고, 수업이 두 시인데 밥을 먹고 수업이 들어갈 거예요. 시간이 애매할 때는 그냥 무조건 그냥 제가 가야 되는 장소에 가서 먹는 편이에요. 화, 수, 목, 금, 토 오 일 남았고 일요일이 시합이거든요. 원클래식 시합을 하고 이 주 뒤에 나바 시합이 있어요. 그러면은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시합 일정이 끝이 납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닭가슴살을 주문했는데 좀 늦게 주문해가지고 단백질을 가자미 생선이랑 대구살로 챙겨 먹을 거예요. 그렇게 조리를 해서 왔고 고구마도 챙겨왔어요. 이렇게 이동 시간이 많을 때 제일 좋은 탄수화물원은 밥도 아니고 오트밀도 아니고 고구마예요. 고구마는 차가워도 먹을 수 있으니까. 근데 밥은 차가운 거 먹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, 오트밀은 뭐 조리해서 뜨거운 물 부어서 먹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지금 최대한 가공식품을 줄이고 있는 상황이라 그렇게 고구마를 챙겨왔습니다. 그래서 어젯밤에, 어젯밤인가? 고구마를 구워놨어요. 제가 오늘도 일정이 엄청 바빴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요가 갔다가 집에 와서 씻고 밥 먹고 생선 구워놓고 감사일기 쓰고 화장하고, 뭐 화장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눈썹 그리고 머리하고 나왔어요. 지금 강남 와서 밥 먹고 운동하고 워킹 연습하고 태닝을 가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칠, 팔, 구 제가 수업을 하고 유산소 한 시간을 한 이후에 집에 가서 씻고 잘 예정입니다. 아주 바빠요. 지금 시합 때까지 전주는 일정이 뭐 머리도 해야 되고 네일도 해야 되고 뭐 시합복도 입어봐야 되고 이것저것 막 자잘자잘 할 게 챙길 게 많아가지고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 빨리빨리 밥을 먹어야 돼요. 왜냐면 제가 두 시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빨리 밥을 먹어야지만 수업에 늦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합니다. 이게 개많네.
지금 포징 연습 중인데, 음, 포인트 잘할 수 있어. 잘할 수 있어, 나는. 잘할 수 있지. 서브하는 내 모습이 너무 웃길 것 같아서. 어? 아, 안녕하세요. 원클래식 데이가 대회까지 오늘이 거의 다 지나갔으니까 어제, I mean 내일 딱 하루 남은 상황인데, 와, 진짜 너무 힘드네요. 어제 집에 가서 심지어 고구마 두 개를 심지어 더 먹었거든요. 더 먹었는데도 고갈이 너무 빨리 돼. 진짜 온몸에 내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는 기분이. 그렇다고 해서 이 과정을 절대 후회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힘들지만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진짜 가지고 있는 성취감, 내가 여태까지 쏟아부은 그 노력에 대한 성취감이 엄청 클 것 같아서 그 후련함은 말로 표현을 못할 것 같거든요. 지금 이 순간은 그냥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꼭 남기고 싶었어요. 그래서 지금 강남에서 운동하고 안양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짬내서 다음 주 먹을 야채를 샀어요. 집에 닭가슴살 있으니까 그것만 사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반지가 너무 커졌어요.